Prepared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일, 오, 씨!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맞아?
응, 아니야?
박성욱 졸라뻥해. 박성욱, 박성욱 졸라뻥해. 박성욱 빠르고. 초대하기. 왜 초대 안 받아, 야, 이 새. 빨리 뛰어내려. 형님.
빨랑빨랑 국군 악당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.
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. 캐릭터를 들고 있어? 오케이, 캐릭터를 들고 있어.
어, 어,
소년점, 소년점, 빠다다다다다다.
뭐? 너 확실히 완전히
완전 좋겠네. 제대로 빡세게 내가 한다. 빌라 점프시. 이러고 완전 그렇지, 그렇지.
나 싸우지 마세요.
하면 하고 내가 쓰러지냐, 이 새끼들아. 넘어질 수리고. 야! 아들 준서 니 팀킬 해버린다. 다른 데로 가라. 야, 아들 준서 팀킬하자.
오케이.
템 훔쳐먹으면. 아들 준서 니 팀, 팀킬한다. 다른 데로 가라. 안 먹는다? 그럼 우리 따라오지 마. 대가리 처음 겁나 방해. 박승우 졸라.
얘들아, 철이 참 없구나. 오늘도 철없는 초딩 둘은 사망하고 맙니다. 아이고. 얘들아, 얘들아.
어, 일 번, 이 번 신고. 오케이, 일 번, 이 번 신고.
아들 죽어.
도구적인 플레이 신고. 도구적인 플레이.
우리가 죽었는데 웃었다.
그래, 맞아. 우리가 죽었는데 웃었고, 잘 됐다라고 놀렸다. 오케이. 일, 이 번, 신고, 계정, 날, 일, 거, 다. 계정 날릴 거다, 니.
안 통해, 미안한데 안 통해. 우리가 먼저 신고하면 되지. 야, 우리가 먼저 신고하면 안 통하잖아.
어.
아, 우리가 먼저 신고하면 네 신고해도 안 통해, 바보야. 오케이, 신고해봐. 어차피 내가 나랑 준서가 나랑 성우이가 너를 동시에 동시에 신고하면은 그거 그거 너 신고 절대 안 돼. 두 명 연속으로 하면 오케이.